네, 다시 국내 축구 팬들이 만드는 토크쇼 사커-K입니다.
지난주와 똑같습니다.
네, 아, 저희가
네.
어떻게 배치도 안 바꿨어?
<laughs> 아, 그건 바꿔놓고 그랬나?
그 배치라도 바꿔보시지.
아, 그,
저희 사커-K가 사실은 오랜만에 이 토즈 생활로 돌아왔기 때문에 사실 좀 사정상 아, 저희 네, 아, 말을 할 때 저희가 조곤조곤 거의 뭐 이른바 성시경 씨의 잘자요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죠.
네. 엄청난 주변의 견제를 받고 있습니다.
개미가 목소리를 내면 이거보다 크게 낼 거예요.
네. 돌아가고 싶어요.
오히려 끝날 때 우리가 잘자요로 한번 끝내고 싶어요.
사랑의 태산.
그런 멘트를 던졌을 때 얼마나 많은 팬들이 싫어를 누를지 모르겠네요.
네.
아, 페이스북은 싫어요가 없어요.
아, 그렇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댓글을 달겠죠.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말씀드린 대로 대대광강이 말하는 다음 강등은 넙니다.
참, 대대관광이 얼마만에 듣습니까?
네, 뭐 지금은 이제 같이 뭐 같은 리그 있지만 뭐 여기서 이탈하고 싶은 팀들도 있고 이탈할 예정인 팀도 있기 때문에, 자, 먼저 그러면 이탈 예정인 팀한테 팀 팬분한테 한번 예를 <laughs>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즌 원 때는요, 저희가 웬만하면은 실명으로 많이 갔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이제 심지어 이제 노재현 씨 같은 경우도 울산이야 닉네임을 그냥 써냈는데 저희가 실명을 아예 까버렸고.
네. 본의 아니게 저희가 개인정보 유출, 유출해버렸네요, 저희가.
<laughs> 네. 네.
명함도 드릴 수 있.
시즌 투에서 처음으로 저희가 밑밥을 좀 깔기 위해서 드디어 이제 닉네임을 달고 나오신 분에게 전화 연결을 하겠습니다.
오.
자, 대전의 뭐 유명한 블로거이시기도 했던 초파블님인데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축구는 아니고, <laughs> 축구를
뭐라고요?
네네네.
사랑하지만 축구는 아니고, 그냥 대전파.
네. 알겠습니다. 대전 팬 초파블님인데 미리 뭐 축하를 좀 드려보죠.
예,
<laughs> 네, 축하드려도 되겠죠 이제?
감사합니다.
아, 설레, 설레발은 피폐긴 아니네.
네. 설레가 피폐하지만 뭐 사실상 뭐 잡으면 되잖아요, 하나만.
안 될 거예요, 아마.
<laughs> 지금 옆에 울산이야님 계신데 혹시 아세요?
아, 노재현 씨 계십니까?
네.
안 될 거예요, 아마.
반갑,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하지만 안 될 거예요, 아마.
아, 일단 소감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우승이라는 건 좋네요.
<laughs> 그렇죠. 우승이라는 게 좋죠.
네.
네.
그냥, 그냥 뭐, 처음에는 뭐 강등됐을 때는 좀 속도 많이 상했고, 기왕에 이제 이렇게 된 거 처음에 이제 성적 좋을 때는 아 그냥 차라리 K리그 챌린지에서 이쪽 내에서 놀자, 차라리 실격하지 말고 그냥 이런 생각을 했던 것도 사실이고, 근데 막상 이제 확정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시즌 말미로 오면서 분위기가 이렇게 형성이 되니까 역시 우승이라는 건 좋은 거구나, 너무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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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석 달 전에 저희가 박창균 씨라고 이 강원 팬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 대전을 한, 대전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 뭐였냐면은
네.
조진호 감독을 어떻게 납치를 할 수가 있습니까?
이런 말 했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네. 도발, 이거에 대한 맞도발.
맞대응이죠?
네, 맞대응전.
네.
아, 뭐, 뭐 거의 뭐 우승 확실한 팀에 팬으로서 아래로 뱉으면 되지 뭘, 뭘 맞춰발까지야.
오, 아, 자비가 좀 있으시네요.
오. 아,
아, 이제, 이제 좀 여유가 생겨서. 음.
두 번째 선수 얘기를 해야 되는데 바로 임창우 선수 이야기입니다.
아, 안 나오면 안 되죠.
<laughs> 그렇죠.
안 나오면 안 돼요, 임창우 선수는.
인천 아시안 게임의 처음과 끝을 마무리 지었던 임창우 선수인데 지금 옆에서 이 선수 무조건 이제 오기를 바라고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다시 돌려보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좀 있을 건데 옆에서는 당연히.
저희도 급해요 지금.
<laughs> 어떠신가요 이제?
그렇죠. 아, 임창우 선수는, 아, 진짜, 음. 제가 진짜 바지가랑이라도 붙잡고 늘어지고 싶은 심정?
<laughs> 어,
이랄까요?
아니 뭐 제, 음.
<laughs> 아, 예. 그 정도로 워낙에, 그러니까, 아시안게임 때도 뭐 처음과 끝을 장식을 할 만큼 주목을 받았지만, 임창우 선수의 이제 장점이라고 한다면, 보이지 않게 정말 투지 넘치는 플레이랄까, 뭐
네. 음.
아, 그렇죠.
화이팅을 불어, 불어넣어주는, 몸을
네.
음.
사리지 않는 뭐 이런 모습들이 너무 많아서, 근데 그게 또 경기 결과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네.
음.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우리 팀에 필요한 선수가 아닐까.
아,
지금 어떻게 보면은
예.
네.
이 지금 대전, 지금 대전 팬들에게 있어서 임창우의 존재는 아까 이제 초파버지 씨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이 바이아웃 조항이죠?
바이아웃, 네.
이적료를 내고서 내, 내 주고서라도 지금 잡고 싶은 심정일 거예요, 정말. 네.
자, 그러면은 한번 노재현 씨와 일 대일 통화 한번 해보시죠, 한번. 네.
뭐 창호 말고도 다른 좋은 선수 많으니까 내년에 다른 좋은 선수로 또 보답을 해드릴게요.
아유, 뭐, 일, 일, 일단 좋은 선수들의 짝이 보이는 선수라면 뭐, 얼마든지.
사실 예, 예.
<laughs>
어차피 저희 팀 자체도 뭐 그렇게 막 어느 팀, 뭐, 모 팀처럼 막 이 군에 그렇게 썩어 있는 선수 썩히지만은 않으니까 작년에 안양의 최진수도 그렇고 뭐 올해 임창우도 그렇고 일단은 좀 뛸 수 있는, 그러니까 좀 재능이 있는데 못 뛰면은 일단은 임대를 잘 보내는 경향이 있으니까.
음. 예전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그, 믿고 쓰는 울산산?
아.
아, 믿고 쓰는 울산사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 신인들 중에도 괜찮은 놈 있고
아,
그러니까 누구?
지금 강원도 정찬일이 어떻게 뛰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임대 갔었고 김종국도 임대 갔었고 예전에 갔었고 일단
아, 그렇죠. 네.
정찬 선수 잘하고 있어요.
음 일단은 원한 원하는 놈 있 그 좀 좀 고만고만한데 원하는 놈 있으면 일단은 울산이 그렇게 거부하진 않을 거예요.
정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흔히 이적 시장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정말 그 시장에서 거래하는 느낌? 네. 어, 좋은 신인들니까 아, 싸게 드릴게 이런 거. <laughs>
자, 네.
솔직히 뭐 울산 입장에서도 대전 가서 뭐 임창호 열심히 잘하다고 하면 기분은 좋거든요.
아,
다음 시즌 이제 맞바꿀 십이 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우리, 우리, 우리는 올라갈 테니까 너 내려와라.
맞바꿀 자리를. 네. 네.
누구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자리를 막, 그러니까 강등팀을 얘기를 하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일단은 가장 확률 높은 건 저는 경남? <laughs>
경남. 경남 일단 한팀
네,
아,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자, 네.
그러니까 어, 어차피 이제 첨언을 하자면 그러니까 본격적인 성공은 이제 스플릿 돌입해서 고만고만한 팀들끼리 맞대결이 가장 중요하긴 한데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일단은 스플릿 돌입하기 전까지 한 경기 남겨놓은 상황에서 지난, 지난 라운드, 이번 라운드 다른 팀들은 승점을 받아가는 그런 상승 효과를 본 반면에 경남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게 사 대 영으로 패할 만큼 경기력에 대한 난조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스플릿 가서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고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네. 음, 자, 그러면은 강 건너 불구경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어차피 이제 플레이오프에서 이제 맞붙을 팀을 한번 이제 승강 플레이오프죠. 챌린지랑 클래식의 승강 플레이오프.
네.
어떤 팀과 어떤 팀의 대결을 맞붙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혹시?
음, 일단 저희가 속한 챌린지 쪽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네.
저는 안양이 가장, 안양이 조금은 앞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니야. 네.
안양과 K리그 클래식 십일 위 팀.
아, K리그 클래식에서 플레, 플레이오프를 치를 팀은
네.
네.
음, 일단 마음속으로 제가 원하는 팀은 있지만 그 팀은 좀 올라가 있는 상태여서
아, 아니, 뭐 원하는 팀은 어딥니까? 마- 마음속에 있는 팀은 어디세요?
일단은 인천? <laughs>
마음속은 인천. 네.
네, 마음속에 인천이지만
너무 올라간다.
너무 올라갔다는 거죠? 네. 네.
네, 이걸 다른 도발? <laughs> 마음속에 인천이지만 지금 상황을 봤을 때에는 뭐 상주가 위험하지 않을까 하는
네.
아,
마음입니다.
상주.
상주.
네.
네.
상주 그래도 피하는 게 그래도 또 좋으실 것 같아요. 만약에 올라간다면은 개인적으로는.
네, 그렇습니다.
왜 아무래도 상주가 내년에 아무래도 엄청난 또
<laughs>
입대자들이 많이 네.
입대자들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상주 때문에 그랬어요.
네.
네, 상주가 내려가길 아마 바라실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전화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초보부 씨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약간 이제 그 진짜 바로 역대응을 할 줄 알았었는데 역시 이 올라간, 올라가는 팀의 위험답게
음. 네.
나이가
이렇게
그렇죠.
있어.
쿨하게 이 그냥 뭐
아.
나이가 있어.
그러라 하세요 뭐.
쿨하게 보내주셨는데 한번 이- 다시 도발자에게 <laughs> 도발자에게 한번 다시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이가 있어.
자, 이 바로 박창윤 씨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비 신랑님.
예,
아, 축하드립니다.
예, 어, 축하드려요.
먼저 축하드립니다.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아, 부럽, 네, 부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건 냉큼 받아야 돼요. 예.
네, 부럽, 부럽습니다.
예, 부럽다고요? 예, 부러우시면은 뭐, 빨리 장가 가시면 됩니다.
그래야, 그래야 되는데 말이죠. 아,
어, 옆에서 지금 펜을, 펜을 던지고 난리가 났어요. 네.
아, <laughs> 아, 뭐, 아, 장가 가시면 되지, 뭐, 그게 뭐, 예, 어려운 일입니까, 예?
수원이, 잘 걱정 마세요. 수원. 그러니까, 아유, 걱정, 걱정 마세요. 그렇죠. 아니, 걱정 마세요.
네.
수원이 우승할 거니까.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저기요, 저 지난주에 얘기했던 거를 그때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다시 진화를 하고 있고요. 자, 저희가 이 위 싸움이 지금 상당히 치열한데, 지금 강원이 지금 방송 나간 시점에서 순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 사 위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상당히 또 이제 아무래도 뭐 사 위이긴 해도 순점 차가 그렇게 많이 나지가 않기 때문에 또 뭐 희망이 있는데, 현재 어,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주?
뭐, 매 경기가 결승전이죠.
네.
매 경기가 결승전이다 보니까 결승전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 어, 상황인 거고, 뭐 그런 심정이라서 그냥, 어, 이모저모 바쁜 상황에서도 계속 체크하게 되네요.
네.
예.
아까 전에 제가 먼저 대전 팬인 초파블님에게 전화 연결을 했었어요. 이제 그때 칠월, 팔월쯤에 이제 하셨던 말씀.
예.
두 번째 방송 때죠.
네, 그 납치라도 했어야 한다는 그 발언, 그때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 어떤 반응이셨냐면은, 어, 오히려 무덤덤하셨어요.
예. 예.
뭐 우리가 이제 올라가는 입장이니까 거의 무덤덤하게 <laughs> 말씀하셨거든요.
거의 그런 식이었어요. 그냥 그러라고 하세요.
네.
급에 거의. 네.
어떠세요, 지금?
아, 뭐, 뭐 어떻습니까? 뭐, 일단 우승 축하드린다고 전해드리고 싶고요.
<laughs> 네.
네.
예, 아니, 이제, 이제 뭐, 포기한 상태고, 우승은, 우승은 거의 이제 뭐, 뭐, 다음 경기에서 확정, 거의 확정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네, 네. 그 다음 경기가 지금 예비 신부님이신 대구가 있는 대구거든요?
아, 또 이제 또 결혼을 앞두고.
네, 결혼 앞두고 마지막 대결일 가능성이 높은데.
그때면은 뭐, 이제, 가구 들여온다고 좀 바쁠 때입니다. 예.
아, 가구들이 온다고 바쁘. <laughs> 지금?
아, 그거 벌써부터 이제 혼수, 아, 혼수 준비하네요, 이제.
예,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예, 보러 가, 보러 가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어렵죠?
일단은 강원이 가장, 유, 거의 유일하다시피 그, 승리를 못 거둔 그 경기가, 예, 대구 원정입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예, 대구 원정. 근데 올해 강원도, 강원 우리 홈 경기에서 이제 대구한테 이번에 원주에서 지지 않았습니까, 저번에?
그랬죠. 네네.
예, 그랬었는데, 이제, 이제 대구에, 대구에서도 이길 때가 된 거죠. 예, 저희가 이길 때가 됐을 수도 있는데, 일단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대구가 꼭 요상할 때 발목을 잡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네. 네.
아, 참, 그, 이건 사사로운 감정을 떠나서 참 힘든 상대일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예, 대구, 대구라는 팀 자체가.
네, 사, 네, 사사로운 감정, 네. 그날은 이제 개인적으로는 부부싸움이 나지 않았으면 바라겠고요. 네, 그날, 네.
네.
아, 예, 뭐, 그거야 뭐, 예, 뭐 제가 잘 비, 제가 잘 그 바닥을 기면 되고요.
네, 알아서 네. 네, 바닥을 기면 된다. 네. <laughs> 네, 그날 좀 분위기 처신을 좀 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긴 다음에.
아, 역시 이게 참.
아유, 이, 질, 질 수도 있는 거고요. 충분히 질 수도 있습니다.
아, 네, 그렇죠.
아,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또 이제 창균 씨 이제 장인어른께서 또 이제 이런 말씀하시면 또 있겠죠. 자네 왜 내 딸을 울리는가? <laughs> 네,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아, 네. <laughs> 일단 저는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네, 이제 결혼 드립은 뭐 다음은 없- 네, 다음에 이제 뭐 배워서 하는 걸로 하겠고요.
예.
네.
자, 지금 클래식으로 넘어갈게요.
예.
클래식 이제 아무래도 이 위로 올라가서 이제 그니까 최대한 이 위로 올라가서 클래식 십일 위랑 만나면 딱인데,
예, 그렇습니다.
클래식 십일이 어디가 될 것 같습니까?
뭐, 상주가 내려와야죠.
아, 상주.
아유, 똑같네요.
아, 네, 상주랑 북기를 이제 네.
예.
또 복수혈전.
아니, 그 작년엔 빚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음,
여러 의미로,
그거라도 갚아야 됩니다.
그렇죠.
뭐, 솔직히,
여러 의미로 강한 게 있기 때문에.
네.
예, 솔직히 에프에이컵 때도, 예, 에프에이컵 때도 그게 빚인 거지, 진 겁니까, 저희가?
네, 에프에이컵 때, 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아, 저도 그 생존기로 봤습니다. 저도 생존기로 봤는데.
예, 공식 기록으로는 비긴 게 맞습니다.
맞아요.
예, 그, 그런, 그런 관계로 이번에는 확실하게
네.
오,
결판을 졌다.
저희가 이제 달라붙어야죠.
흑백을 가려보자.
저희, 저희가 달라붙을 수 있, 있, 예,
네.
아.
저희가, 아, 저희가 달라붙을 수 있으면 좋겠죠. 예.
음,
그래도 전역자가 많이 빠져 있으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네, 한번 기대를 걸어보고 있고. 그러면 십이 위는 뭐 자동적인가요?
예, 십이 위는 자동 강등이니까, 글쎄요, 거기는 어디가 돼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십일 위가 상주가 돼서 그것만, 그것만 붙을 수 있으면은,
어디가 상 아, 그것만 보고 있고, 십.
어디든 상관없다.
예, 그것만 봅니다, 저는. 십일 위만 상주가 내려와가지고, 예, 그것만 생각하고, 있, 예, 그러니까 한 놈만 패는 거죠, 지금.
아. 그렇죠. 그럼 뭐 성남이 되었든 경남이 되었든 우리는
예.
부산이 되었던, 네.
신경 쓰지 않는다.
예, 그렇습니다.
아.
상주가 플레이오프로 내려와야 됩니다.
아무나 내려오세요.
아무나 내려오는 게 상관없고, 그 대신에 이제 플레이오프만 이제 만나면 된다.
일단 십일 위 두 명, 십일 위 상주 두 명.
예, 그렇습니다.
네, 십일 위 상주 두 명 나왔습니다.
쓰리맨이라고 합니다.
네, 아무튼 간에, 자, 저희가, 어, 내년에 제가 이제 결혼식 가서 한번 뭐라도 한번 선물을 좀 드릴게요. 네, 사커-K 이름으로 <laughs> 뭐라도 하나 드리는 걸로.
네.
네.
저희가 뭘 화환이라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사커-K 이름으로 뭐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아.
화는 됐고 후염이나 안 가면 다행이죠.
아, 이 사람들 부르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그죠? 어, 저도 불안해요.
예, 이 사람들, 이 사람 불-, 불렀다고 하면 뭐, 몸개판을 치려고 지금, 예, 부모님들 다 계시고 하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예?
<laughs> 어, 그니까 조심, 조심하셔야 돼요.
저희가 최대한은, 저희가, 네. 아, 일단은 저희가 최대한은, 저희가 창균 씨 결혼식 때는 저희가 최대한은 지키는 선에 한해서 저희가 특별한,
그러니까
그러죠.
특별한 저희가 결혼 선물 저희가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꼭 드레 저기 다른 거 뭐 됐고 내 그 유니폼 입고 오지 말라고만 꼭 공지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 꼭 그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웨딩 촬영도 그거 유니폼은 안 가져가기로 했고요.
네. 네.
어,
네, 어,
어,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예.
네.
예, 그 완전히 일, 어, 소위 말하는 그 일반인 코스프레 일코라고 하죠.
네.
그렇죠.
예, 그거를 해가지고 결혼식을 하고 준비하자고 그렇게 합의가 끝난 상태입니다.
아, 다행이네요.
잘하셨습니다.
다행이네요.
어, 그래도 뭐 신혼여행 가실 때는 랩에서 챙겨 가세요.
예.
대형 참사를 면하셨군요.
예, 그렇습니다. 대형 참사를 면했습니다.
그리고 뭐 래프, 그 신혼여행 때는 래프를 가져가라는데, 어 근데 일월 달에 가는데 굳이 래프를 챙겨갈 필요가 있을까요?
그렇죠.
그 반팔을, 반팔했잖아요 거의.
아유, 뭐, 신혼여행까지 그걸 다 챙겨갑니까? 다, 아유, 그건 안 좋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아, 예.
그 부부 생활 음.
예, 맞아요.
혼, 혼자 사는 네.
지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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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팬들끼리 결혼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어, 축구, 추적추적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연출할 거라는 생각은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없, 없어봐서 그래요.
그렇지 않은 분위기를 좀 즐겨보자는 그런 게 좀 필요합니다.
음.
그런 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네, 맞아요.
네, 없, 없어서 그래요, 없어서.
죄송합, 죄송합니다. 제가
저 아마 안 했어요.
있으면, 있으면 이러지.
죄송합니다. 제가 내가 본의 아니게 제가 나쁜 빈둥이 돼버렸네요.
<laughs>
제가. 네.
나, 나 오늘, 나 오늘 좋은 민동 모드여서 요즘에.
그러니까요. 없, 없어서 그래, 없어서.
네.
뭐라고요?
저 요즘 좋은 민동, 네.
아,
시끄럽다고 전해주세요, 저기.
일단은, 예, 일단은 거기에 계신 분들 다 이제 빨리 좋은 분 만나셔가지고, 예, 이제 결혼하시고요.
음,
예.
네, 알, 알겠습니다. 네.
그래야죠. 좀 경남을 이렇게 많이들 예측을 하시지.
자, 자, 그럼 한번 들어보죠.
어, 그럼 들어보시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네.
뭐 굳이 뭐 제가 봤을 때 오히려 경남이 십일 위고 상주가 십이 위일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근데 어차피 아시잖아요.
<laughs> 잠깐만, 이게 뭐야?
십일월 십일은 강등이냐 플레이오프냐예요.
십일 위를 확정을 하면은 그 두 경기에 모든 걸 쏟아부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 슬램덩크, 여-, 만화 슬램덩크에 있는 대사 그 마냥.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십이 위는 그럴 기회조차 갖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너 강등 이거군요.
음.
그 차이는 커요.
아, 아무래도 그런 좀 데미지라는 게 좀 그것도
음.
상당히 큰 데미지인데
무시할 수 없는 거긴 하네요. 네. 저,
저희끼리 이제 마무리도 짓죠. 십, 십이부터 십이까지.
저 미르 씨가 먼저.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네.
아, 일단 뭐 담당 구단, 제 하이라이트 담당 구단 <laughs> 성남 십이.
<laughs> 아, 떨어지겠네요. <laughs> 네, 강등될 것 같아요.
아, 살아야 강등 안 된, 강등 안 되기 때문에 십이 강등하면 안 돼요.
네, 김동찬 씨가 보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때 김동찬 씨 영상 한번 봤었어요. 제가 뭐 경남에 무조건 강등된다고 그때 얘기를 했었더라고요.
네. 경 뭐라고 했지만 다 알고 있는 이름.
네, 뭐 다 알고 있는 뭐 경북이라는 팀이 없기 때문에
네.
경남을 이렇게 다들.
저도 똑같습니다. 십일 위 상주, 십이 위 경남 갑니다.
어?
네.
저도 사실은 저 똑같아요. 이거는 똑같은데 강등은 저도 똑, 강등, 그러니까 강등 플레이, 승강등 플레이오프하고 완전 자동 강등 팀 저는 똑같은데 십이와 구 위가 다릅니다.
네. 네. 십이. 음.
저는 구 위가 성남이고요. 십 위가 부산.
음.
왜 그러냐면 이게 글쎄요, 이 사실 부산이 지금 뭐 어떻게든 간당간당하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제가 지난주 방, 방송 때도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부산도 네.
아마 제가 그 구 위, 저희가 그때는 구 위까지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그 김학범 감독의 존재가 좀 무시할 수 없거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슬슬 이제 그렇게 팬들에게 좀 한 소리 듣고 있던 김동섭이 슬슬 살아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제파로프.
음.
부산은 진짜 좀 뭐랄까요. 어, 뭐 우리 흔히 말해서 이제 그때 이제 저희가 지난 시즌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윤석열 감독의 흔히 말하는 성역 부족이 이제 정말 기력이 다 빠졌습니다.
아.
우리 이제 알피지 게임으로는 엠피라고 하죠.
음.
엠피가 이미 소진되고 아예 진짜 그냥 종이, 종이 조각이 됐기 때문에 이거를 진짜 부산 선수들에게 이제 양심이 있다면은 좀 움직여야 돼요.
네네.
제가 봤을 때 냉정하게 제가 좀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봤을 때는 김익현하고 파크로밖에 안 보여요.
맞아요.
한 글쎄요. 제가 봤을 땐 조금 몇 명이 더 보이긴 하는데 예를 들면 박용지라든지 이
네. 아, 박, 아.
<laughs>
뭐 예를 아 이건 뭐 울산 출신이어서 하는 소리는 아니고 새로 영입된 선수들이 상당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네. 네.
네.
있고.